미국의 십오억 이상 계좌가 한 육천만 개 정도 되거든요. 근데 한국에는 아마 한 이십만 개 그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어, 국가 간 지디피 순위를 감안을 해도 이건 너무나도 엄청난 결과죠. 근데 제가 이거를 왜 그럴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결론적으로 얘기를 드리면은 결국은 문화인 것 같아요. 사람들은 흔히 수익률이 높으면은 주식 투자로 돈을 많이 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주, 주식 수익률이 높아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수익금이 많아야 돈을 버는 거죠. 그러려면은 기본적으로 양을 늘려야 됩니다. 투입량이 절대적으로 많은 상태에서 수익이 나야 수익금이 올라가는 거지, 그냥 요행이 급등주 하나 잡아서 수익이 나는 사람들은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수량을 가장 많이 늘릴 수 있을 때가 어떤 때냐면 사실 무지성으로 살 때예요. 이게 주식 투자가 굉장히 논리적인 사람이 잘할 것 같지만 어, 특히 수량적인 부분에서는 절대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비이성적으로 살 때 수량을 확실하게 늘리고 또 그런 사람들이 돈을 벌어요. 근데 미국인과 한국인의 이 비이성적 물량 늘리기가 근본적으로 다른 게 있어요. 뭐냐면 한국 사람들은 주로 포모에 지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 사지 않고 바닥에서는 주식 투자로 너무 큰 손실을 봐서 그냥 손절하거나 본절하고 다시는 안 하려고 그래요. 그러다가 지수가 올라가잖아요. 계속 올라가면 제일 고점에서 못 견뎌서 포모 증후군에 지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제가 이제 증권회사 십육 년간을 보면은 사실 거의 열에 일곱에서 여덟 명의 패턴이 이런 패턴입니다. 근데 미국 애들도 비이성적으로 사는 건 똑같아요. 근데 어떻게 사냐면 적립식으로 삽니다. 그러니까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지수를 적립식으로 비이성적으로 모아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단가가 낮고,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은 거의 매년 신고가가 나죠. 올해도 또 신고가가 마감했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밑에서 분할로 매수를 하고 있으니까 수량도 늘고 수익도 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러면 왜 미국 애들은 이 적립식으로 이렇게 많이 사는데 한국 사람들은 왜 그렇게 못하냐? 그러면 결국은 타이밍에 대한 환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저점에 어디 확 사가지고 단기에 확 먹고, 고점 어디 뚫을 때 사가지고 어, 단기에 정말 신고가 빠바바박 올라가는 거에 편승해가지고 큰 부를 이루려고 하는 어, 그런 투기적인 경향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통계와 데이터가 정확하게 가르쳐줍니다. 물량은요, 그냥 적립식으로 일단 기본 물량을 크게 늘릴 생각을 하세요. 미국 애들은요, 부잣집일수록 정말 적립식 투자 많이 시키거든요. 제가 사는 그 좀 좋은 마을에는 심지어 애들이 취업하면 애들 월급의 백 퍼센트를 적립식으로 다 붓게 하는 부모들이 많아요. 그리고 생활비를 돈으로 대주는 거죠. 생활비는 증여세가 없잖아요. 물론 미국은 증여세도 별로 없지만, 부모님들도 한국 부자들은 부동산을 물려주거나 사업체를 물려줘서 부를 이전시키려고 하는데 반해서 미국 정말 잘 사는 부모들은 적립식 투자를 빨리, 일찍, 많이 하게 함으로써 생활비를 좀 보조해주는 부분으로 증여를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물량을 늘리려면은 비이성적 투자를 해야 되고 비이성적 투자의 최고봉은 적립식입니다. 그러므로 적립식을 많이 할 생각을 하는 것이 데이터가 보여주는 우리가 가장 빨리 부자가 될 수 있는 비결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이제 적립식으로 하게 되면 수익률이 좀 적다, 혹은 눈에 띄지 않는다, 그리고 지금 에스앤피 오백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는데 지금 해야 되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적립식을 이 지수에서도 많이 하다가 지수가 많이 내려갔을 때 뭐 레버리지 이티에프 같은 거를 사는 사람이랑 지금 주식 투자를 열심히 하는 사람이랑 수익률이 어떨 것 같으세요? 반드시 전자가 훨씬 수익이 많이 납니다. 투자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평소에 적립식을 모아가다가 적립식이 수익률이 떨어진다, 지수가 빠진다, 그러면 그때 싼 거를 줍줍하는, 이게 제가 봤을 땐 단언컨대 최고의 투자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반드시 이렇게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